오늘은 여름방학 다 가기전 아이들이랑 다녀오면 너무 좋을 듯한 장소 다녀왔습니다. 여긴 장생포에 있는 고래문화특구 내에 자리한 장생포 고래박물관 둘러보러 왔습니다. 사라져가는 포경유물을 수집, 보존, 전시하고 고래와 관련된 각종 정보를 알 수 있는 곳이 이곳 장생포 고래박물관입니다. 먼저 매표소로 가봅니다. 커다란 고래가 올라앉아 있는 매표소가 참 멋집니다. 이곳 배치가 잘 나타나 있는 안내도 보시고 줄 따라 표를 구매합니다. 장생포 고래박물관, 고래 생태체험관, 4D 영상관, 울산함, 장생포 모노레일 티켓을 구매할 수 있는 통합 매표소이며 대표 관람 요금은 박물관은 성인 2,000원, 어린이 1,000원이며 생태체험관은 성인 5,000원, 어린이 3,000원입니다. 장애인은 4D 모노레일 외에는 무료입니다. 국내 유일 고래 전문 박물관인 이곳은 2005년 5월 31일 박물관을 설립했습니다. 이곳에는 실물 고래 골격과 고래잡이 유물이 전시되어 있으며 고래의 생태학적 정보 제공 및 고래도시 울산의 역사와 문화를 소개하고 있습니다. 1층으로 입장하시면 먼저 오른쪽에 있는 기획전시실로 가게 되는데 요즘 우리 바다 해양보호생물 2를 개최하고 있습니다. 해양 생태계의 보존 및 관리에 관한 법률에 따라 생존을 위협받거나 보호해야 할 가치가 높은 해양 보호생물에 대한 올바른 인식 확산을 목적으로 만든 공간인데 아이들 좋아하게 참 귀엽게 만들어져 있습니다. 그곳 나와 조금 안쪽으로 들어가면 장생포와 고래와의 연관관계를 이야기하는 공간이랑 포경자료 사진 등을 볼 수 있습니다. 포경선 안쪽 전시 공간에는 반구대 암각화에 대한 전시, 암각화의 발견, 새김법, 유형, 문화유산 등재 역사 등에 대해 설명한 공간을 만날 수 있습니다. 그 공간을 벗어나 나오면 아이들 참여 유도하는 각 코너 스탬프 찍는 곳도 있고 주변에 포경선 피규어, 포경선 출항사진 등이 전시되어 있습니다.
반구대 암각화 특별 전시실을 통과해 2층으로 가는데, 가는 길에 국보 제285호 반구대 암각화에 대한 다양한 자료를 만날 수 있습니다. 관람 동선은 1층을 통해 엘리베이터로 3층으로 가서 관람하고 2층으로 내려와 출구로 나가면 됩니다. 들리나요? 고래 소리가. 3층에 도착하자 마주친 둥근 화면에 커다란 고래가 소리를 내며 지나갑니다. 이곳에는 본격 고래가 전시되기 시작한다고 보면 됩니다. 거대한 고래뼈들이 전시되어 관람하다 보면 천장에 눈길이 갑니다. 13.5m 크기의 한국계 귀신고래 실물 모형이 매달려 있어서 말입니다. 그 아래에는 12.4m 브라이드 고래의 실제 골격이 있습니다. 둘러보면 혹등고래, 범고래, 큰 돌고래, 참돌고래의 골격 등 다양하게 전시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전망대 들어가는 문도 보입니다. 물론 고래 표본뿐만 아니라 울산 고래 연구 논문 기록, 포경선 항해 일지 등이 잘 보관되어 있습니다. 이리 전시물 따라가다 마주친 귀신고래 얼굴, 대단합니다. 몸체에 따개비 등 고착 생물까지 붙어있는 모습이라 실물을 보는 듯 합니다. 아이들은 귀신고래 마주보며 그 아래 미끄럼 같은 원통 안으로 차례로 내려간다 줄 서 있습니다. 이 시설은 초등학생까지만 이용 가능하다 합니다.
고개 돌려 다음 전시 공간 가니 고래 잡아 만들 수 있는 물건, 포경 당시의 사진, 포경 시 사용하는 무기 및 각종 장비들도 전시되어 있습니다. 그 앞에 고래 골격 만져보는 것도 만들어져 있습니다. 그 뒤로 포경의 역사, 고래의 생태에 대한 설명판도 붙어 있습니다. 장생포 고래박물관은 어린이의 눈높이에 딱 맞는 곳입니다. 아이들 이해 쉬운 그림 등으로 설명 잘 되어 있고 각종 체험도 가능한 곳이라 여름방학에 방문은 너무 좋을 듯 합니다. 최근 고래를 좋아하는 주인공이 등장하는 드라마 이상한 변호사 우영우가 높은 시청률을 기록하면서 더욱 인기를 끌고 있다는데요. 이곳 오니 젊은이 데이트족도 많이 보이니 정말인 것 같습니다. 거대한 고래 이빨을 보시고 전망대로 발걸음 옮깁니다. 전망대는 크게 볼 건 없고 말 그대로 전망대라 울산 앞바다를 한눈에 담을 수 있습니다. 울산 앞바다는 한국계 귀신고래가 자주 발견됐던 곳인데 1970년대 중반 이후로는 발견되지 않고 있어 참 안타까울 따름입니다. 살아있는 고래를 만나는 일은 쉽지 않습니다. 바다에서 헤엄치는 고래를 보려면 행운이 필요하지요. 그럼 울산 장생포에 가서 일이라도 고래의 이야기를 보고 듣고 상상하면 조금이나마 그 갈증을 해소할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해 봅니다. 이제 마지막 공간인 2층으로 내려갑니다. 2층 입구에 플라스틱 재활용하여 만든 인형을 전시하고 있습니다. 예쁜 고래 그림을 따라 안으로 들어가니 아이들 소리가 많이 들립니다. 고래 키랑 내 키 비교하는 것도 보이고 여기서도 고래 골격이 많이 보입니다. 어린이들의 즐거운 함성이 들려오는 곳은 이 미끄럼틀입니다. 3층에서 미끄럼틀을 타고 오면 2층 여기로 도착합니다. 그 옆 포경선인 진양 5호의 포문을 볼 수 있고 다음 전개되는 곳이 범고래 골격이 전시되어 있습니다.
2층은 어린이 체험실로 아이들이 색칠한 고래가 화면에 둥둥 떠다니는 고래의 꿈 코너도 인기 있습니다. 아이들이 사진 찍는다 줄지어 대기하는 모습도 보입니다. 박물관 출구를 통해 나오시면 기념품 파는 곳과 휴게실, 그리고 어린이 체험실이 나옵니다. 다양한 재활용품과 각종 액세서리가 보입니다. 우리 집 사람이 열쇠고리가 귀엽다고 사달라고 해서 사줬는데 5,000원이랍니다. 우리 집 사람만 선물 하나 건졌습니다. 나오다 마주친 어린이 체험실. 이곳은 유료로 참여하는 공간인데 고래 찰흙, 움직이는 종이고래 등을 만들어 볼 수 있다 합니다. 제법 공간이 잘 갖추어져 있습니다. 마지막 출구문을 열고 나오니 아주 귀여운 고래 선장 인형이 멋진 포즈를 취하고 있습니다. 이상 장생포 고래박물관을 둘러보았습니다. 장생포에 가면 고래가 남긴 삶과 바다와 그림을 만날 수 있습니다. 멋진 고래의 꿈을 꾸시길 바라며 오늘은 여기서 마칠까 합니다. 바로 앞 고래생태박물관도 영상 담았는데 그곳은 빨리 편집하는 대로 올려보겠습니다. 그럼 시원한 여름 보내시길 바라며 이만 마칩니다.